안녕하세요. 이번에 노마드 비즈니스맨이라는 책을 집필하게 된 저자 이승준이라고 합니다. 한 줄로 요약한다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. 저는 한마디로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. 자유로운 인생이라고 정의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있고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인생, 내가 하고 싶은 꿈을 다 이룰 수 있는 인생, 원하는 대로 내가 살아온 인생을 만들어가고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저는 이제 노마드 비즈니스맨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